안녕하세요. 우리들체질체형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 오늘은 그 음식으로 보는 그 사상체질 진단, 그러니까 그 음식을 먹었을 때 그 반응을 가지고 이제 체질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인간은 이제 항상 무언가를 먹어서 삶을 유지하고 있죠. 보통 이제 음식을 먹을 때 무엇을 보고 선택을 할까요? 아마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가장 먼저 맛을 보고 선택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이제 음식의 색을 보고 선택하기도 하죠. 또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이제 선택하기도 하고요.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제 영양 성분을 보고 선택하기도 합니다. 또 이제 그 음식을 먹는 기준이 이제 다이어트를 생각하며 선택하기도 하죠. 일단은 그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먹고 싶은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그런 일단 목적이 있으면 그 목적에 맞춰서 이제 음식을 먹게 되는데요. 그 목적이 없다면 이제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먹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것을 모두 만족할 수는 없는 거죠. 한 가지 음식이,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싶은 건 맛있고 건강에도 좋고 살도 빠지고 영양가도 있고 하는 모든 것을 맞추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실제 이런 것들은 이제 모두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한 가지가 좋으면 이제 다른 것은 안 좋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맛있고 영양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또 다이어트도 되는 그런 음식은 드물다는 얘기입니다. 달고 기름지고 맛있으면은 이제 다이어트에는 좀 잘 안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나 이제 맛은 없지만 이제 맛은 없지만 그 건강에 좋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하나를 선택하여 이제 음식을 먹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제 자신의 입맛을 길들이는 수밖에 없죠. 문제는 이제 맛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자신의 몸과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인간들은 이제 본능적으로 먹고 싶은 것을 먹습니다. 몸에 필요하지 않은 것은 먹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인간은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상황에 의해 가지고 많이 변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본능적으로 먹는 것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몸에 맞지 않으면 먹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우리 인간은 이제 그 먹는 거에 비해서 그 먹는 것을 이제 그 자기가 원하는 것 많이 먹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실제 그 먹는 것이 몸에 도움이 될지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요즘 그 예로 한번 본다면은 이제 요즘 많은 이제 기호식품들이 있죠. 빵이라든가 라면이라든가 인스턴트 식품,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등이 이렇게 맛으로 보면은 이제 입맛을 유혹하게 되죠. 그 맛에 길들여진 사람들은 그것을 안 먹으면은 이제 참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 몸에는 이제 안 좋은 점이 많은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인간이 먹을 때는 입맛이 땡긴다고 해서 몸에 다 좋은 걸까요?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습관이나 이제 스트레스, 긴장 등으로 여러 조건에 의해 가지고 음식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음이 이제 음식이 먹고 싶은 것을 땡길 때는 이제 우리 몸이 편안할 때, 마음이 안정이 되고 긴장이 없고 스트레스가 없을 때, 이럴 때는 이제 먹으면 이제 몸이 많이 도움이 되죠. 그러나 이제 스트레스가 많다든가 화가 많다든가 뭔가 욕구불만이 많게 되면은 뭔가 이제 우리 몸에 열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열이 많이 생기게 되면은 무언가를 많이 먹어야 되죠. 그래서 이제 갑자기 살이 찌거나 이런 분들 보면은 이제 음식을 많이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체를 못 합니다. 왜 그런지도 모르고 일단 막 무의식적으로 뭔가 먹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우리 몸에 화가 많이 쌓이는 경우에 그 화를 풀기에 그 화가 어디 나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 먹는 것으로 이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화가 많은 사람들이 많이 먹게 되고 끝도 없이 먹게 됩니다. 배가 불 터질 것 같이 그렇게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 몸에 화가 많이 쌓여 있는 경우입니다. 스트레스나 분노나 긴장 등으로 이것이 쌓인 것을 이제 뭔가를 풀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증세가 나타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먹는 음식은 이제 이게 이제 이제 우리 몸이 이제 다 좋아한다고 해서 먹을 필요는 없는 겁니다. 다 좋다고 해서. 왜냐하면 이제 우리 몸에서 그냥 마음이 편한 상태에서는 이제 우리가 먹는 것이 우리 몸에 필요한 성분이지만 스트레스나 긴장이나 분노 등이 많이 있을 때는 그 먹고 싶은 것이 오히려 해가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음식을 어떻게 가지고 어떻게 체질 진단을 할 수 있을까요? 음식을 먹어서 반응을 보는데요. 입맛이 아니라 이제 우리 막 땡기는 거, 먹고 싶은 것이 아니라 먹고서 위화장이 얼마나 편한가, 그걸 가지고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먹고 싶은 음식이 이제 먹고 싶은 음식 중에는 이제 먹고 나서 속이 안 좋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속이 불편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몸에 맞는 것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음식을 먹고 속이 편하고 잠도 잘 오고 기운도 나고 해야지 좀 잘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 자신이 먹어서 속이 편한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잘 관찰해 본다면은 자신의 체질에 맞는 음식을 좀 구별도 하고 자신의 체질에 맞는 음식을 좀 분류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식들을 자기 몸에 맞는 것을 쭉 모아보다 보면은 이제 어느 일관성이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음식이 많은 쪽이 자신의 체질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의 체질도 유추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효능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효능. 그러니까 우리가 뭐 보통 이제 음식을 생각할 때 이제 칼로리 쪽으로 많이 보는데요. 우리 동의보감에 보면은, 한의학에 보면은 이제 음식에 대한 효능이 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가 동의보감이죠. 동의보감. 동의보감에서 이제 음식, 한약재 편인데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이 나와 있죠. 가장 먼저 이제 많이 나오는 것이 이제, 우황이라는 것이 있죠. 우황. 우황청심환 할 때, 우황인데, 이것은 이제 우황이지만 그 옆에 보면은 우육이라고 해가지고 소고기의 효능에 대해서 좀 나와 있습니다. 소고기, 또 이제 소의 뿔 등과 같은 것이 나와 있고요. 또 이제 각 고기의 이제 그 여러 가지 부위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웅담도 좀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우유도 나와 있습니다. 우유, 그 우유의 효능에 대해서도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여기 물론 이제 녹용에 대한 효과도 나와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돼지고기, 닭고기 등과 같은 그런 것도 이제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 이제 좀 더 넘어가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그 각종 그 어삼, 어류 등에 대한 것도 많이 나와 있죠. 가장 먼저 나온 것이 이제 잉어인데요. 잉어 효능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 뭐 붕어라든가 이제 오징어, 붕어, 오징어 등과 같은, 그것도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붕어, 오징어, 그 웬만한 많이 먹는 음식들, 그 어류나 이제 육류라든가, 그런 건 더 거의 다 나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꿀이라든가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또 각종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 생강도 나와 있고 건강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토란도 좀 나와 있습니다. 토란이라고 써 있죠. 토란. 토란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아욱이라든가 이제 등과 같은 그 우리 그 먹는 그 것도 있고, 또 여기는 나복자라고 해서 이제 나복자라고 이제 무씨가 한약재로 많이 쓰이는데요. 소화제로요. 그 무도 역시 그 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버섯 종류, 목이버섯, 송이버섯. 여기는 이제 송이버섯이죠. 송이버섯이라든가 이런 버섯 종류 등등과 같이 웬만한 그 음식에 대해서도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말고도 이제 본초강목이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그 책에서도 이제 이런 음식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그 음식도 우리 몸에 들어가면 약과 같이 반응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여기 동의보감에 보면 이제 여러 가지 그 효능에 대해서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음식으로 먹는 것은 이제 한약보다는 좀 미비하죠. 그렇지만 이제 매일 꾸준히 먹는다면은 이제 우리 몸에 영향을 줍니다. 우리 몸에, 자신의 몸에 맞는 것은 이제 몸의 그 건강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튼튼해지는데, 반대로 좀 자신의 몸에 안 맞는 음식, 이런 음식을 계속 먹는다면 몸이 더 악화가 되겠죠. 이렇게 동의보감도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책을 좀 몇 가지 썼습니다. 내 병을 질병을 고치는 한방체질 약선요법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쓰는 그 음식들 그 효능에 대해서 이제 세부적으로 자세히 그 나타내는 책을 작년 2017년도에 좀 쓰기도 했습니다. 쓰기도 했고요. 또 이제 그 건강요리, 사상체질 건강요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방 미디어에서 역시 이것도 나왔는데요. 이 각 음식의 이제 효능뿐만 아니고 이제 체질별로 어떤 음식이 맞는지 안 맞는지 등과 같이 이제 여러 가지 그 각 질병에 어떤 음식이 맞는지 등과 같은 그 좀 세부적인 그런 것도 있고요. 그 각 체질에 맞는 이제 약차라든가 그 음식 등에 대해서도 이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마 이것도 이제 2017년도에 이제 나온 발간된 책인데요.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 이제 각 체질 음식뿐만 아니고 이제 각 체질별로 이제 어느 음식이 몸에 맞는가, 어떤 효능이 있는가 등에 대해서 좀 다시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이제 지난달에는 이제 탑골프라는 곳에서 이제 이 더운 여름에 어떤 음식이 좋은지 대한 그런 것도 나와 있죠. 여기서 이제 6월 달에 보면 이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체질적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각 체질별 보양식에 대해서도 좀 나온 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그 음식에 대해서도 음식을 잘 먹는 것이 이제 건강을 지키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음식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가가 좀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렇게 된 보면 이제 그러면 이제 그 체질별로 이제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그냥 각 체질에 따라 좀 더 구별을 한다면은 이제 각 체질에 따른 강한 장기하고 약한 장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한 장기를 보호해주는 음식을 주로 자신의 체질에 맞는 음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체질에 따라서 음식을 보면요, 이제 먼저 이제 그 태양인들, 태양인들은 이제 장부대소가 폐대간소입니다. 폐 기능이 강하고 간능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폐를 강한 쪽보다는 이제 약한 쪽 장기인 간을 보하는 그런 음식들이 좋죠. 그래서 이제 붕어라든가 조개라든가 새우라든가 굴, 전복, 포도, 앵두, 머루, 다래, 메밀 등과 같은 그런 그 열을 좀 화를 좀 내리면서 이제 간을 보하는 그런 음식들이 이제 태양인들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태음인들은 이제 태양인하고 반대죠. 그냥 간대 폐소로서 간 기능은 강한데 이제 폐 기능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간 기능이 강하고 폐 기능이 약함으로 이제 폐를 보하는 음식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태음인들은 이제 요즘 같은 현대인들, 그 도시에 있는 분들은 이제 폐가 그냥 공해 등으로 인해 가지고 손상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제 폐를 보여주는 그런 음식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고기라든가 우유라든가 장어라든가 미역, 다시마, 배, 호도, 잣, 버섯, 콩, 된장 등과 같은 그 폐를 보하는 그런 음식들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음식들은 이제 저희 그 우리들한의원 홈페이지에 보면은 각 사상체질과 우리들한의원, 김수범 이렇게 검색을 해서 보시면은 이제 사상체질 음식에 대한 거, 이제 그 체질에 따른 그 음식이 무언가에 대해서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홈페이지는 이제 우리닷컴, woreal.com으로 이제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그 각 체질별 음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소양인의 장부대소는 이제 비대신소죠. 비장의 기능은 강하고 신장의 기능이 약합니다. 그래서 소화는 잘 되는데 뼈나 관절이나 이런 데가 약한 것이 소양인인데요. 이런 소양인들은 이제 그 좋은 음식이 신장을 보하는 음식이 좋습니다. 즉 돼지고기라든가 오리고기, 등푸른 생선, 수박, 참외, 배추, 오이, 우엉, 보리, 호박, 보리 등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리고 소음인들의 장부대소는 신대비소죠. 신장의 기능이 강하고 비장 기능이 약한데요. 그래서 이제 그 소화 기능이 약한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비장을 보하는 그런 음식이 좋습니다. 그래서 닭고기라든가 양고기, 명태, 미꾸라지, 멸치, 갈치, 시금치, 미나리, 양배추, 쑥, 파, 마늘, 찹쌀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체질에 맞는 음식은 그냥 장부의 대소 중에서 약한 장기의 장부를 보하는 그런 음식들이 이제 자신의 몸에 맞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음식을 먹어가지고 체질 진단하는 방법은 자신이 음식을 먹어서 편한 음식이 어떤 음식들인가, 이것을 쭉 모아본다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일정한 음식에서 이제 자기 몸에 맞는 걸 많이 느낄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을 쭉 판단을 해서 좀 개별적으로 이제 음식을 좀 체크하시고, 또 이제 그 음식을 쭉 모아서 이제 한쪽으로 많이 나오면 소양이면 소음인, 태음이면 태음인, 소양이면은 그쪽 음식을 먹어보시면은 이제 우리 몸을 더 튼튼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자세한 음식 같은 내용은 이제 이 동영상의 끝, 소개해 보면은 이제 거기에 주소가 웹사이트 주소가 또 있습니다. 그 내용을 클릭해서 보시면은 제가 방송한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보신다면은 자기 체질에 맞는 음식을 쭉 먹어봐서 자기 몸에 맞는 것을 꼭 쭉 계속 체크하다 보면 이제 자기 몸에 맞는 음식도 알고 자신의 체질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식을 가지고도 자세히 관찰해 본다면은 이제 자신 몸에 맞는 음식도 알고 자기 체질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자세히 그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참고해 가지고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음식을 가지고 체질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김수범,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 방송의 그 김수범 방송에 드렸습니다. 오늘도 이제 자신의 체질 먹는 음식을 쭉 관찰해서 자신의 몸에 맞는 음식이 무엇인지 아시고 자신의 체질에 맞는 음식을 먹어서 더욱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